작은 공간에서도 넉넉한 저장력을 자랑하는 백팔십 리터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쓰리 도어 소형 냉장고는 가정용으로 딱 맞는 최적의 선택입니다. 세 개의 독립된 도어로 냉장고 내부를 깔끔하게 구분하여 신선한 식재료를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냉장과 냉동 공간을 따로 활용할 수 있어 편리함이 가득합니다.
Artlist dot i o.
에너지 절약형 설계로 전기세 부담을 줄이면서도 강력한 냉각 성능을 자랑하며 작지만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작은 집이나 원룸, 사무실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실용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챙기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뛰어난 냉장고로 생활의 편리함과 에너지 절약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